시작합니다.
자.
잘 들어갔다.
아웃.
아, 잘 맞았다.
아웃 아웃 아웃.
아웃 아웃. 잘 맞았어.
서브 게임이었어요. 서브 게임. 휘슬 어디 있어? 휘슬. 어? 시작.
네, 하세요.
시작.
삑삑이가 없어요, 형님.
아, 오케이.
여기까지 형이 하시면 돼요. 네. 일단 그걸 맞춰. 네, 네. 네.
오, 나이스.
예.
아허.
괜찮아? 아, 괜찮지 않고. 라이트가 좀 안 좋아. 오케이, 오케이.
아, 진짜 눈부셔 여기.
네, 그러니까 라이트 바꿔야 돼.
어. 너무 좋아. 쏠렸어. 넣었어, 넣었어.
와, 미안해.
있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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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어. 가자. 이.
아, 진짜. 괜찮아, 괜찮아.
모래까지 맞네요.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모래까지만.
다리? 네, 저 여기. 오케이, 오케이.
삑. 어.
어, 죽인다. 오, 연습했어요?
오, 오.
아, 이게 잘, 이게 들어가면 대박이다. 근데 봐라, 이번에 실수한다.
아.
나이스.
나이스.
내가 할게, 오케이, 나이스 볼.
있어, 있어, 있어. 자.
다쳐, 다쳐.
이거 받으면 지훈이 형 level up 한다고 했어.
좋아. 좋아. level up 한것 같은데?
자. 까비.
좋아, 좋아, 좋아.
나이스.
어, 좋다.
자.
좋다. 아.
형.
형님 심판 히스토리 너무 좋은데? 좋은데? 하나만 잡으면 되니까.
자.
저 느낌 있는데?
어. 서브.
나이스, 좋아요.
어, 왔다, 왔다.
에이.
아웃. 아웃, 아웃.
어, 좀 이따 치우는 게 나을 것 같아.
저거?
아, 좀 이따, 형님 좀 이따가요.
아! 가겠습니다.
형 그거 물 많이 들어있는 거 아니에요?
자!
네.
자! Nice, nice, nice.
Nice nice. 연습 연습해 연습해 괜찮아.
연습, 연습, 연습. Good, good. 삼 번, 삼 번.
오케이 서브. 어, 조금 더 뒤에 추천.
앞에.
아, 까비.
야, 알아.
어.
아우.
오케이 오케이.
죄송합니다.
사 번.
아씨, 저 지금 지금 매기는 거 아니야?
어, 아파.
아웃인데. 아.
기다려봐.
있어 있어.
자.
아, 나이스.
어. 사 번, 사 번. 와, 씨, 사타구니 아픈데?
아, 알아.
어. 어.
미안해, 나 연습해야 돼서 세게 쳐야 돼. 아, 알아.
자. 자.
어허.
됐어.
Wow, nice.
없어 없어.
없어, 없어. 가운데, 가운데.
나이스.
그렇지.
나이스야. 에이.
이렇게.
어.
안 죽었나?
자.
아, 알아.
자. 자. 자.
쐈다, 쐈어. 투바, 투바, 투바.
나이스, 나이스. 자, 네 개 남았어, 네 개.
야, 알아.
자. 자.
와우.
나이스, 나이스.
어, 아까 아, 아까 하셨어요. 응.
어우, 안 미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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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안.
아, 나이스.
제가 들어가야 돼요. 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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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콜하고.
삑. 아웃.
나이스, 나이스.
아웃.
높여야 되나?
코스는 좋았어.
계속 나가. 아웃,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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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웃. 짧아.
아, 나이스.
아, 우리 있어.
자. 자.
나이스.
아, 미안해요.
아니, 아니, 아니. 못 기다리네. 뒤에 와줄 수 있어? 네.
자.
아웃, 아웃.
나 아웃이야.
너무 풀었나?
아니, 아니.
삑.
짧아요, 짧아요.
나이스. 좋아요. 아, 볼 좋다, 볼 좋아요. 네.
자.
둘, 셋. 아, 죽인다. 내가 고민했어.
아,
A 찰지, B 찰지, C 찰지 고민했어.
너무
가까이서 하지 말고.
제초를 짧게 해놓으니까 공이 이렇게 걸려버려요.
네. 아직 보완할 점이 많아. 아. 뒤에 저거 풀도 그렇고. 그럼 저희는 아, 아,
어,
이거는 좀 됐는데? 뭐 금방 금방 할 것 같아. 우리 보완 하나 뭐 하려고 하면.
삑.
자.
나이스. 넘었어.
와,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아, 이거 잘 썼다.
형 앞에.
와, 나이스.
어, 있어, 있어.
아, 없다. 미안. 아, 너무 밀었었는데 미안, 미안.
와, 나이스.
아, 민다고 미안해, 미안, 미안.
아, 저. 자, 좀만 더 뒤에서 서브 갈 때.
삑.
와, 나이스. 형, 가도 돼, 가도 돼. 자.
아, 나이스.
매치.
나이스 응원.
이십일 점 아니에요?
이십일 점 해줘?
형 앞에.
알았어. 이십일 점. 삑.
나가라.
됐다.
어, nice.
아, 나이스. 아우, 뭐하냐?
아직 멀어요?
미안, 미안.
있다.
어우, 아파.
Nice.
해, 해, 그냥 해.
플레이, 플레이.
샷.
어, nice.
멀어요?
Nice.
선생님.
왔어요.
못 풀어 현석아. 저 족발 안 가져왔어요. 왜? 밥을 너무 많이 먹어갖고.
밥을 너무 많이 먹어서 족발을 갖고 왔어야 되는 거 아니야?
애매하다. 있다.
아, 저 진짜 제가 할게요. 하면서 먹는 거야, 임마.
그렇지. 오.
바로, 바로, 바로.
아웃.
진짜 최악이다.
아, 수비 좋아하는데, 수비 좋아하는데. 아.
아까비.
거의 다 왔습니다.
좋다.
자.
와, 우와, 설마. 오.
둘,
쳐. 수고하셨습니다.
아니 아니, 이십일 점 이십일 점.
아, 이십일 점이야?
아, 이십일이에요?
왜 이렇게 잘해, 승환아?
아파서.
아, 아파서 그래?
아파서 오늘 너무 땡기는데요?
많이, 많이, 많이 잡았어요?
삑!
알아.
자! 자!
없어요.
아하, 까비.
네. 밀어야겠다.
삑!
자, 땡.
자! 자! 어우.
있어요. 생각 잘했어.
어, 밀렸는데?
찬다, 찬다.
Nice. 오, 좋아.